실제로 효영은 동생이 가수의 꿈을 위해 서울로 갔을 때 묵묵히 집안 뒷바라지를 했었습니다. 효영은 그 정도는 다 한다. 솔직히 나는 하고 싶은 것도 없고 뭘 해야 되겠다 하는 것도 없다. 대학교를 가고 싶었던 것도 아니다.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도와주는 게 맞다. 지금 난 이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며 끝까지 희생을 감내하는 장남의 모습을 보였습니다.
난 가수한다고 서울에 올라가서 집에다가 돈 벌어가지고 보내주고 막 그랬네.
내 돈 안 보내줬는데. 그 정도는 다 한다.
그 정도 다 안 해요.
그 정도는 다 안 한다.
다 한다. 내가, 내가 내 주위는 다 하더라.
진짜 쉬운 일 아니에요.
뭘 해야 되겠다 이런 것도 없고, 학교를 가야지 이런 것도 없고. 그리고 뭐 하고 싶은 사람 있으면 그거 도와주는 거고. 이 생활에 만족하고 있다.
만족을 한다고.
응.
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.
왜?